보관혁명! 과일이 처음 구입한 그대로 싱싱하고 선명하게, 채소를 왕창 사둬도 처음처럼 신선하게. 저장혁명 롱롱 그린백. 무르고 물 생기고 검은 반점, 허연 곰팡이, 음식물 쓰레기만 잔뜩.
맞아요. 맨날 사고 버리고 사고 버리고 돈 버리는 기분 다들 공감하시죠? 이젠 롱롱 그린백에 넣어만 두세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일주일 검게 변해가는 바나나와 선명한 노란색이 그대로인 바나나. 이것이 바로 차이. 비밀은 특허 출원 LTB 21 항균물질, 게르마늄, 맥반석 등 천연 광물질 복합 조성물을 미세한 입자로 믹스한 특수 재질. 부패 시 발생되는 에틸렌 작용 억제, 부패가스 다운, 세균도 99.9% 제거, 늘 신선 유지. 물을 가득 담아 흔들어도 터짐 NO, 가득 담아도 찢어짐 NO. 특수 재질로 마치 용기처럼 1000번, 10,000번 다시 쓰는 반영구 저장백.
냉장고 정리할 때마다 바닥에 깔린 야채 버리는 게 일이었었는데 롱롱 그린백 사용하고부터 한 번도 안 버렸어요. 정말 경제적이에요.
양배추, 샐러리 등도 변색 없이 선명하게, 쌈 채소도 신선하게 장기 보관, 과일도 처음처럼 무르지 않고 그대로, 생고기도 롱롱 그린백 하면 드실 때까지 신선한 생고기 그대로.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 저장된 과일 채소 다 먹고 또 담으면 또 새 것처럼 반영구 저장백.
식재료 비닐봉지가 상해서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는 거 본 적 있으시죠? 롱롱 그린백은 천연 광물질 복합재와 결합된 특수 재질이라서 부패 시 발생하는 가스를 억제해주고요. 세균을 99.9% 제거합니다. 상하지 않게 신선하게 오랫동안 장기 보관이 가능한 거죠.
매번 버려지던 재료들 이제 오래오래 신선 보관, 알뜰 살뜰 돈 벌어주는 초경제적 롱롱 그린백.
야채나 과일 싸다고 많이 사뒀더니 꼭 버리게 되더라고요. 롱롱 그린백에 넣어두면 오래도록 무르지 않아요. 정말 신기해요.
반영구 특수 소재면서 다양하게 소형, 중형, 대형 특대형까지 있어 긴 대파도 커다란 바게트 빵도 해외에선 이미 오래전부터 대유행. 장기 보관 푸드백 1000번 10,000번 다시 쓰는 반영구 저장백 롱롱 그린백. 한 세트 스몰 20매, 미디움 30매, 라지 10매, 특대형 대파용 라지 사이즈 5매, 총 65매 한 세트 첫가 29,900원. 잠깐 65매 65매를 더 두 세트 더블 구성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버리고 또 버리고 또 또 또 버리고 사고 버리고 반복되는 스트레스, 고리를 끊어버리세요. 롱롱 그린백. 싹 생기고 곰팡이 나던 깐마늘이 처음 까놨던 그대로 뽀얗게. 이것이 바로 차이. 특허 출원 LTB 21 항균물질, 게르마늄, 맥관석 등 천연 광물질 복합 조성물을 미세한 입자로 믹스한 특수 재질. 부패 시 발생되는 에틸렌 작용 억제, 부패가스 다운, 세균도 99.9% 제거, 늘 신선 유지. 물을 가득 담아 흔들어도 터짐 NO, 가득 담아도 찢어짐 NO. 특수 재질로 마치 용기처럼 1000번 10,000번 다시 쓰는 반영구 저장백. 많이 사다 둔 토마토도 늘 생생하게, 금방 물러버리는 복숭아도 신선하게, 양송이 버섯도 변색 없이 처음처럼, 물 생기고 금방 상하는 양배추도 오래오래, 금세 물러터지는 바나나도 장기간 그대로 보관. 강아지 사료 간식도 롱롱 그린백에 오래오래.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 저장된 과일 채소 다 먹고 또 담으면 또 새것처럼 반영구 저장백. 공인기관 식품용기 안전테스트 완료. 항균 테스트 완료.
매번 버려지는 야채, 과일, 롱롱 그린백 하나 구매해 두시면 한 번에 많이 사도 오래오래 버려지는 게 없으니까 돈 벌어주는 초경제적 효과.
한 세트 스몰 20매, 미디움 30매, 라지 10매, 특대형 대파용 라지 사이즈 5매, 총 65매 한 세트 첫가 29,900원. 잠깐 65매 65매를 더 두 세트 더블 구성 구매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더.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